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테슬라 주식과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분들 최소 10배 목표로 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뭐 2배, 3배 가지고 테슬라 주식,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테슬라 주식, 비트코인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가능성이 큰 투자인데요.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테슬라와 비트코인 최소 10배를 목표로 투자하는데요. 자, 언제쯤 그 시점이 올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댄 아이브스의 짧은 인터뷰 영상을 보실 건데요. 자, 10월 10일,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 10월 10일이 거대한 전환점, 촉매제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우버가 여기서 강조한 다른 한 가지는 자율주행입니다. 아시다시피 로보택시 사업도 이미 하고 있죠. 여기서 흥미로운 주제를 발견했는데요. 왜냐하면 테슬라가 자율주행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고 많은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버가 그런 부분을 강조했는데 흥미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댄 아이브스입니다. 우연은 아닌 것 같아요. 우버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본인들은 잊지 말아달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런 뜻을 전달한 것 같은데 웨이모, 구글을 보세요. 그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전혀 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데 테슬라 10월 10일 로보택시 공개로 완전히 끝날 겁니다. 머스크와 제가 생각하는 테슬라의 미래는 10월 10일, 제 생각에는 우버와 전체 산업의 자율주행사의 미래를 궁극적으로 가속화하라는 압박이 더 커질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댄 아이브스의 영상을 잠깐 보셨는데, 자, 10월 10일 이제 모든 것을 뭐 우버를 포함한 FSD 자율주행에 흉내를 냈던 모든 테슬라를 제외한 모든 주식들이 이제 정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댄 아이브스의 전망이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0월 10일은 FSD와 로보택시의 나침판 역할을 하는 테슬라 투자자들 오랜 기다림, 보람이 있는 날로 기억이 될 건데요. 자, 많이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견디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간밤에 테슬라 주식도 200달러 살짝 미치지 못했는데 3% 이상 급등을 했고, 자, 애플, 메타, 마소 다 이제 올랐는데요. 자, 지금 여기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우리가 어떤 시점에 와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 전세계 1등 애플 주식은 그 3조 1900달러인데요. 원화로 4389조 회사입니다. 현재 주가는 213달러고요. 자, 메타는 지금 현재 5위인데 509달러를 기록하고 있고 1조 68억 달러, 그래서 원화로 1469조의 회사입니다. 자, 우리의 테슬라 과연 얼마일까요? 자, 원화로 842조 회사입니다. 6126억 달러 시총 기록하고 있는데, 자, 1차 목표인 메타 1469조의 시총과 비교하면 테슬라는 842조이기 때문에 약 1.7배 상승하면 메타를 넘어설 수가 있는데요. 자, 애플, 궁극적으로 애플 2차 목표가 애플인데, 애플이 4389조니까 현재 842조 테슬라 주식 약 5.2배가 상승하면 애플을 넘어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분이 많으실 텐데, 자, FSD와 로보택시, 바로 댄 아이브스의 인터뷰 10월 10일 테슬라의 로보택시 발표 가장 중요한데, 1차적으로 옵티머스 봇을 제외하고 FSD와 로보택시만으로 예측하는 시장 규모는 5조에서 7조 정도의 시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2, 3년 안에 순차적으로 성공할 경우에 애플 시총을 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저가 매수 기회를 잘 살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테슬라 투자가 왜 어려운지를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이 지금 잘 견디셔야 되는 이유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은 2021년 11월 4일 테슬라 주가가 409달러 전고점을 기록했는데요. 자, 이때부터 정확히 2024년 현재 8월까지 테슬라 주식 현재 198달러니까 두 배를 하락한 겁니다. 자, 이래서 테슬라 투자가 어려운 겁니다. 가능성은 매우 가장 큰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M7 주식에 비해서 정확하게 절반 반토막이 난 역주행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테슬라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마음고생이 심한 거죠. 그런데 반대로 뒤집어 보면 이걸 반대로 만약에 400달러가 아니고 테슬라 주식이 800달러, 1000달러를 하면 여러분이 테슬라의 주식 수량을 많이 늘리지 못했을 겁니다. 따라서 3, 4년 고생을 하셨지만 지금 테슬라 주식을 100주, 1000주, 또 많게는 2000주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은 다들 정말 대단한 분이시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메타를 우리가 비교를 해보는데요. 메타는 2022년 11월 2일 90달러, 이때 다 메타 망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시장을 떠나갔죠, 개미들이. 그런데 2번을 보시면 메타가 현재 509달러입니다. 정확하게 5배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메타는 2022년 11월 2일 최저 90달러 기록한 이후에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20%의 그 인원을 해고를 했고, 이 메타 생태계 올인을 했죠. 구축. 아직까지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인정을 못 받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자금을 지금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메타를 AI 기업으로 인식하면서 2년 만에 509달러, 그러니까 5배를 성장했죠. 그러니까 주가로서는 엔비디아 다음으로 메타가 가장 큰 상승을 한 기업에 들어가는데요. 자, 테슬라의 미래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아직도 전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상황이고, 그러니까 400달러에서 200달러대. 반전의 촉매제는 과연 있을까? 10월 10일이 바로 역사적인 전환점 가능성이 가장 큰 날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준거로 나오는 게 FSD 완성도 12.5 버전이 여러 유저들, 사용자들 자발적인 후기를 여러분 보시면 깜짝 놀랄 그런 일들이 지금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죠. 이거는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12.5 버전부터 완전히 그 다른 자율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고, 2025년 반값 로보택시가 출시되어서 시장에 릴리즈되는 순간 사실은 게임은 끝났다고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게임 끝났다는 얘기는 1차 애플 시총 현재 3조 달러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일단 굵직굵직한 숫자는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애플 시총, 우리의 목표 애플 시총은 1차 목표 3조 달러인데 테슬라 현재 주가의 5배, 그리고 이 5배에서 이제 더 가는 게 여러분 FSD와 자율주행이 완성되면 이 시장 규모는 그 스마트폰, 애플 시장폰의 가치, 그 매출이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최소 10배 이상 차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테슬라 주식을 무조건 수량을 모으고 기존 수량 보유자는 최소 2년만 버티시면 여러분의 그 기다림은 반드시 보답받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새벽이 가장 어려운데요. 조금만 버티시길 바라고요. 자, 테슬라는 전일 종가 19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기사를 좀 살펴보면은 그 테슬라의 그 일론 머스크 트럼프 지지로 돌아섰죠. 그러면서 이제 테슬라 구매 중단한 기업이 등장하고, 또 로이터 통신발 여러 가지 이제 뭐 185만 대 리콜 부정적인 기사가 쏟아져 나오면서 테슬라는 다시 한번 260달러대에서 지금 190달러대로 주저앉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테슬라의 반대편에 서면 반드시 망한다. 공매도만 망하는 게 아니라 테슬라를 팔고 떠나신 분들도 망할 수 있다는 점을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테슬라에 투자하는 이유는 뭐 2배, 3배 먹기 위해서 테슬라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최소 10배, 일론 머스크 왈 50배를 보고 지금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제 인생 역전을 한다는 거는 일반 그 개미들, 샐러리맨들은 우리가 연봉 많이 받아도 5천만 원, 좀 더 정말 많이 받는 분들은 1억 받는 분도 매우 드무실 텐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종잣돈의 규모는 연으로 따져도 1,000만 원이면 많은 축에 들어가고, 정말 많이 그 허리띠를 졸라맸을 때 연봉 1억 정도 됐을 때 많이 해도 3천에서 5천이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테슬라 주식 수량으로는 사실 뭐 지금 30만 원 한 주 가격으로 생각을 해도 우리가 3천만 원이면은 100주 정도를 모아가는 건데, 이 모을 수 있는 시점이 이제 1, 2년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좀 긴장을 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다부지게 테슬라, 비트코인을 조금 매수를 해야 정말 2, 3년 뒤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당황하지 않고 최소 100주는 들고 있어야 10배가 되더라도 3천만 원이 3억이 될 수 있는 과실을 볼 수 있는데, 제일 문제는 이제 우리 그 개미들은 종잣돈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장기 투자, 좋은 주식을 빨리 매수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그래서 그 점을 항상 긴장하시고 저의 방송과 함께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테슬라 투자가 계속 쉽지 않은 게, 이렇게 한국의 똑똑한 개미들, 일론 머스크도 인정을 했죠. 스마트 피플이라고 인정을 했는데, 그 테슬라 주식에 투자하는 스마트 피플, 테슬라 주식 그 오너분들에 대해서 저 똑똑하다고 인정을 한 겁니다. 삼성전자나 다른 주식 투자하는 국민들에게 이제 뭐 스마트 피플이라고 하지는 않은 거고요. 저 최소 10배 이상 그 테슬라 주식 매우 현실은 어렵습니다. 자, 이런 이제 기사들이 개미 털기를 여러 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머스크의 이제 정직한 입, 그리고 신념, 여기에 따른 이제 X를 통한 머스크의 트윗, 이것 때문에 이제 그 개인 투자자 솔직히 더 많이 힘들긴 한데, 이 경제 독립을 위해 테슬라 기업에 투자하는 일은 이처럼 결코 쉽지 않은 길인데 반드시 보답이 있을 것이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주들을 향해서 이번 시총에서 그 주총에서 당당하게 밝힌 거죠. 반드시 보답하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 주식을 400달러 이하인 시점에서는 최대한 모아가야 하는데, 지금이 저가 절호의 기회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전일 시장이 좀 반등한 거는 우리가 8월 5일발 그 전세계 쇼크가 왔었죠. 그때 이제 그 실업 청구 수당 건수 많이 그 나오면서 R에 대한 그 recession에 대한 공포가 시장을 엄습을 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부터 기술주 거품이 아니냐, 인공지능의 투자는 10배 이상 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하나도 안 된다. 이런 게 이제 급속히 퍼지면서 버블 논란이 일었고, 이게 시장을 급속히 얼어붙게 만들었는데요. 가장 큰 충격을 여러 번 견뎌오셨는데, 다행히 시장은 이 미국 노동시장 여전히 견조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테슬라 주식을 포함한 다른 M7 주식들이 급등을 한 상황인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테슬라나 비트코인 투자자들에게 이 시장의 일희일비 하는 그거는 사실 소음들이라고 보여지는데 이거를 조금 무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테슬라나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거는 8월 5일 같은 사실 그 급락장, 많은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견디기 힘든데요, 솔직히. 그런데 이때 역발상으로 우리가 저가 매수 기회를 적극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우리 테슬라에 투자한다는 거는 최소 2, 3년을 견디면서 3년, 5년, 10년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 굵직한 로드맵을 좀 여러분이 확고하게 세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마음이 흔들려서 8월 5일 같은 폭락장이 오면 대부분 7, 80%는 그냥 저주의 말을 쏟아보면서 테슬라와 비트코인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요 점을 잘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은 테슬라와 비트코인을 저가 매수할 기회다. 자, 시간은 점점 짧아지고 있다. 이 점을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자, 비트코인 2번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지금 10% 가까이 상승을 해서 60K를 회복을 했습니다. 자, 원화로는 8,400만 원대, 뭐 7,700까지 떨어졌다가 상당히 많이 회복을 했죠. 그리고 1번 보시면 테슬라는 3.69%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비트코인은 절대 의심하지 마시기 바라고, 이 변동성을 즐기면서 또 한번 절대 팔지 말아야 하는 게 바로 테슬라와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최소 1, 2년 안에 어느 정도 1차 결론은 나니까 요점, 그러니까 지금 2024년이니까 테슬라 주식은 2025년, 반감기가 지금 2025년 7월에서 한 8월, 9월 이때가 이제 그때까지만 비트코인을 여러분 견디실 수 있으면 1, 2, 3차 반감기 패턴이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의 여러분이 과실, 1차 과실은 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 봅니다. 그런데 여기 맨 아래쪽에 보시면 삼성전자가 보이는데요. 이게 대한민국의 정확한 현실입니다. 자, 73,400원 삼성전자, 자, 10만 원은 고사하고 지금 73,400원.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삼성전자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대한민국의 안타까운 후진적인 정치구조, 또 경제에 대한 멸시, 많은 분들이 여기에 일조를 했죠. 그러니까 정치권은 뭐 1차적인 원인을 제공을 했고, 이 반도체는 지금 미국, 뭐 대만, 일본부터 아주 똘똘 뭉쳐서 국가적으로 좀 밀어주는데, 우리는 지금 공장 지지부진하죠. 밀어줘도 될까 말까 하는데 정치권은 싸움질이고, 국민들 역시 자각을 못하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 그 CEO는 또 2년여 감옥에 갔다 왔고, 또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그 족쇄를 풀리지가 않은 그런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자, 대한민국을 그나마 먹여 살리는 게 삼성전자와 현대차, 자, 이런 기업인데 가장 안타까운 거는 이 기업들이 혁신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삼성전자는 물론 노조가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로 혁신이 떨어지는 거는 CEO 책임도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발 우리 이재용, 정의선, 우리 그 두 분 CEO, 일론 머스크 정도의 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혁신을 따라가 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가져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와 현대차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발 테슬라를 넘어서는 그런 기업이 됐으면 하고 응원을 하는데 현실은 정말 녹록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겨내시기를 바라고요. 자, 비트코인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8,300만 원대를 회복을 해서 약 10% 정도, 정확하게는 9.5% 상승을 했는데, 자, 이게 비트코인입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 1번 보시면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거는 하루에도 최소 10%에서 뭐 3, 40%의 그 파도, 이 파도라는 건 이제 변동성인데 이걸 즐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고 있으면은 한마디로 미치는 거죠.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경제 독립을 이룬다는 거는 비트코인, 테슬라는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의심하거나 흔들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 2번과 3번을 보시면 이더리움은 지금 358만 원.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은 8,300만 원, 그리고 이더리움은 358만 원, 그리고 이제 도지코인이 14만 1,000원. 아, 요거는 이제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이더리움이 이제 3,581, 도지코인이 141달러 정도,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1번 비트코인을 잘 생각을 해주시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2번 이더리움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고, 3번 도지코인은 이제 일론 머스크 가능성 때문에 도지코인의 끈을 저는 이제 가급적 알트코인은 추천은 드리지 않지만 부득이 내가 알트코인을 한다면 비트코인의 한 10분의 1 정도의 비중으로 이더리움, 또 거기에 10분의 1 비중으로 도지코인 정도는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미실업수당 청구 감소에 따라서 그 급등을 했는데 6만 달러 선 이제 회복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왜 정해진 미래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결국은 이제 미국에서 그 돈을 찍어낼 수밖에 없죠, 구조상으로. 그러면 달러의 가치는 점점 종이의 돈에 가까워지고, 돈은 계속 찍어내면 결국은 유동성은 공급될 텐데, 그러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은 영원의 인플레이션 구조로 가는 거죠. 모든 자산들이 부동산 포함해서. 그러면 비트코인은 결국은 전 세계 2100만 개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최소 10억, 뭐 마이크 세일러는 138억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우리가 예를 들어서 1억 기준으로 5억에서 10억 갈 수 있다면 이런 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 마이크 세일러의 인터뷰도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마이크 세일러 CEO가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의 공동 CEO인데 현재 135달러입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상승률과 동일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많은 분들이 이 점을 놓치고 계신데요. 자, 간밤에 비트코인이 9%대 상승을 했는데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도 9% 올랐습니다. 왜 정확하게 비트코인 상승률과 일치할까요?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회사라서 그런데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의 그 2025년 주가 전망은 비트코인 가격이 15만 달러, 약 원화로 2억 정도 예상할 때 30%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135달러에서 예를 들어서 170달러나 더 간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2020년 8월 10일 날 비트코인 인수 전략을 회사 차원에서 수립합니다. 여기에는 마이크 세일러 CEO의 의지가 강한데요. 회사를 운영해 봤더니 이 비트코인을 따라갈 수익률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트코인 인수 전략을 수립한 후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무려 12배의 상승을 했는데요. 주가 상승을 했는데, 자, 이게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투자가 좀 어려운 분들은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대신 그 과실은 상승률은 비트코인보다 많이 떨어질 겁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심한 만큼 여러분이 투자의 과실이 더 크게 가져갈 수가 있는데, 혹시 내가 좀 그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견디기 어렵다 그러면 재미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도 한두 주 사서 같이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22만 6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원화로 약 20조 원인데, 여러분 그 아직 비트코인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 비트코인 한 개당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평단가가 6만 5천 달러니까 자, 우리나라 돈은 한 7천만 원 선 정도 되겠죠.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시 5년 전에 투자를 해서 평단가가 지금 65K, 그러니까 한 7천만 원 선인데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거를 이걸 보고 여러분이 캐치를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전 세계 2100만 개인데 여기서 실제로 유동될 수 있는 물량은 얼마 안 됩니다. 절반이라고 보시면은 한 1000만 비트코인에서 많게는 한 1600만 정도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 회사가, 여러분 이름도 처음 들어보신 분이 오늘 많으실 텐데요. 22만 개의 비트코인, 그러니까 비트코인 2100만 개에서 약 1%를 들고 있는 건데, 이 조그만 회사, 이름도 잘 안 알려진 회사가 1%인데 이런 회사가 100개만 나오면 여러분이 살 수 있는 비트코인 물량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벌써 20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 각국의 비트코인을 지금 보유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 미국의 그 SEC 1월 10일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들어간 자금만 지금 88조, 그리고 비트코인 수량만 지금 그 88만 개, 그러니까 그 약 100조 이상의 자금이 이제 그쪽으로 들어간 건데요. 이렇게 따지면 이제 불과 1월 승인 이후에 지금 7개월 정도밖에 안 걸려서 지금 기관에서 이걸 담은 건데, 한마디로 정리하면 비트코인 2100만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이 수량을 10분의 1이나 100분의 1을 지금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는 이제 얼마 남아 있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제 독립과 여러분이 그 부자를 꿈꾼다면 소위 내가 지금 샐러리맨인데 연봉 3천 5천만 원인데 최소 앞으로 3년 5년 안에 5억 10억 정도의 소박한 경제독립 부자를 꿈꾸는 분이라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부동산은 기본적인 것이고 여러분의 자산의 10%에 20% 정도는 정해진 미래인 테슬라와 비트코인의 일정 부분을 여러분이 가져가지 않으면 반드시 내 자녀로부터 아빠 엄마 그때 2024년이죠. 2024년 8월 뭐 애들은 잘 그 시점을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빠 엄마 5년 10년 전에 뭐 했어라는 얘기를 들을 수도 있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우리가 테슬라와 비트코인을 열심히 연구하면서 우리가 100% 이해하고 투자는 못하겠죠. 약간 믿음과 그 혁신적인 기업의 가치 이런 걸 조금만 보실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테슬라 비트코인 정해진 미래에 조금 그 발을 담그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테슬라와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여러분 잘 견디시고 함께 2, 3년 견디시면 밝은 미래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 오늘도 힘찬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이크 세일러 회장의 짧은 인터뷰를 여러 번 보실 텐데요. 자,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지난주와 금요일과 월요일에 걸쳐서 좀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이 좀 헷갈려 하실 텐데요. 이 짧은 인터뷰를 보고 비트코인이 최소 10억 갈 수 있는 힌트를 한번 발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저의 목소리로 더빙한 영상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같은 암호화폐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서 마이클 세일러 CEO와 함께합니다. 마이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비트코인에서 작은 폭락이 있었죠? 이는 시장에서 유동성의 대리자로 간두점의 위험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적어도 24시간 동안 제가 이야기 나눈 비트코인 6만 1000까지의 범위 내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촉매제는 무엇이 될까요? 무엇이 이 상황을 탈출시킬까요? 며칠 전 내슈빌에서 열린 비트코인 2024는 매우 훌륭한 촉매제였고 비트코인에 대한 전환점을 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후보자들, 주지사들, 상원 의원들, 하원 의원들, CEO들, 억만장자들, 투자자들이 함께 참석했는데요. 상원의원 라마스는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발표했는데 이는 우리에게 루이지애나 매입 순간과 같았습니다. 그곳에서 오버턴 창이 열렸는데요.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에 대해 논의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구매하려고 한다면 기관, 기업 및 개인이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것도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이는 엄청난 일이었는데요. 전 대통령 트럼프도 그 아이디어를 지지했죠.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십니까? 토머스 제퍼슨은 1803년에 1,500만 달러로 루이지애나 영토를 구입하여 미국의 크기를 거의 두 배로 늘렸고 수어드는 알래스카를 700만 달러에 샀으며 아래에는 1조 달러 가치의 석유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사이버 스페이스에서 비즈니스를 하게 될 것인데요. 비트코인은 희소하고 매력적인 디지털 자산입니다. 몇백 년 후에도 수억 명이 머무를 곳을 위해 약간의 화폐나 종이를 교환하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훌륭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롭네요. 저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전반에 항상 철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철학은 탈중앙화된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며 당신은 이를 디지털 부동산이라고 부르죠. 인플레이션에 대한 정부의 과도한 지출에 대한 헤지이기도 합니다. 정부가 비트코인을 보유한다는 생각은 이러한 철학에 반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매력적인 자산입니다. 당신이 맨하튼을 사거나 미국을 사거나 알래스카를 사는 것처럼 희소하고 매력적인 자산을 기반으로 국가를 자본화한다면 그것은 위대한 제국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저는 국가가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기업이나 개인, 가족에게도 동일하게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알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분명히 논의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11월에는 무엇이 걸려 있나요? 우리는 두 가지 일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금융입니다. 전통적인 금융은 19%의 시간 동안만 작동하는데요. 기업을 상장하는데 4천만 달러가 듭니다. 주말에는 신용도 유동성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21세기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는 오늘날 세상을 보고 전기, 물, 엘리베이터, 인터넷이 100% 작동한다고 생각합니다.
Operate 100% of the time.
비트코인은 100% 작동합니다. 왜 우리는 금요일 오후 4시에 문을 닫고
Banks, money markets, and capital markets that shut
월요일 오전 9시 30분까지 열리지 않는 20세기 은행 자금시장, 자본시장에 얽매여 있나요? 만약 우리가 그렇게 음식물, 공기를 다룬다면 그것은 잔인하고 이상한 처벌로 간주될 것입니다.